허니랑 언니들 만나러 가볼게요. 출발! 오늘은 허니랑 언니들이랑 서울에 와가지고 2박 3일 놀기로 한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SRT 타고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아난티 강남에서 하루 놀 거라서 거기로 갈 예정입니다. 아난티 강남에 또 수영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수영장에서 허니랑 놀 예정인데 모자를 꼭 챙겨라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이제 둘째 언니가 까먹고 안 챙겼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전화가 왔는데. 그래서 제가 저번에는 그 깜짝 선물로 잠옷을 이렇게 선물을 했거든요. 놀러 왔으니까. 그래서 이번엔 또 뭘 할까 싶어가지고 고민하다가 이미스 모자를 어제 마침 가가지고 구입을 했거든요. 이렇게 세 종류로 구입을 했는데 요거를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집에 왔을 때 깜짝으로 주려고 했는데 들고 가는 걸 이미 알아가지고 제가 언니들한테 미리 보여줬어요. 써보고 다 괜찮은 걸로 골랐는데 가서 어울리는 걸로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모자를 들고 허니랑 언니들 만나러 가볼게요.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출발!
그리고 닭다리 구이 요거는 그냥 단품으로.
뭔데?
안 되네. 이거 해야 되는데. 먹자 그냥.
아니다, 이거 수란만 들어갈걸?
수영 잘할 수 있어?
이모 줘. 이모 해줄게. 이모 해줄게.
허니가 할 거야? <laughs> 이모가 도와준대. 어머 어머 어머. <laughs> 하나.
하나 이리 와. 하나. 하나 열려라 참깨. 참깨. Very very good.
하나!
짜잔. 하나. 우와, 이게 뭐야? 허니 까볼까? 허니 까까잖아. 응? 어, 그거 허니 거야?
아, 그거 축하야?
어, 이모 줘? 이모 고마워. 우와, 이게 뭐야? 자, 짜잔.
안칠랑 말랑.
자, 허니가 꺼내봐. 하나. 두두두두두. 어, 이게 난 겁니다. <laughs> 이게 제일 커 보였어? 우와, 두 개! 맛있어?
맛있어?
애 딸기 좋아하잖아. 야, 근데 이거 반품 각 아니야?
다 깨졌네. 쩔수.
이거 먹어도 괜찮겠지? 찢어져 있는 거?
야, 그리고 내가 모자를 가져왔다고.
보자 보자 보자. 아이고 참네.
우리 각자 어울리는 걸로 하자. 누가 누구 거 사온 건 아니야. 그냥 예쁜 거 세 개 사온 거야.
혜미가 이걸 써보고 이걸 고른 거야?
응, 다.
응, 괜찮다 혜미야, 니 그거.
너는?
니도 괜찮, 이것도 괜찮은데? 한번 써보자.
어? 난 이거 괜찮은데.
니 지금 옷이랑 <laughs> 어울린다.
언니 한번 그거?
어, 난 아무거나 해도 되겠는데.
아이고, 넘어졌어.
아니, 지 웃긴 게 진짜 넘어졌는데 뒤로 또.
쳐다봐. 여기 조심해. 알았지? 엄마 조심하라 했어. 어? 신발이 벗겨졌네. 신어줘. 이모 도와줘? 엄마가 빠르게 도와주겠다. 야호. 자, 옳지. 나다, 나다. 가자. 하나 이리 와봐. 우와.
우리밖에 없다, 하나. 아니야, 우리밖에 없어.
근데 이거 받는 데가 실내였어. 그러니까 실내는 조금 있더라.
아, 진짜?
아, 그래?
여기 있다 가자.
야, 너무 빨리 들어가자.
진짜 대박이다.
빨리 들어가.
귀여워. 야.
좋겠다.
귀여워, 이리 와. 하나 들어가. <laughs> 밖에서 하지 말고. 들어가. 이모 어딨지? 우와, 귀여워. 귀여워.
오, 잘하는데?
점프, 점프. 하나.
이거
안녕.
이거 할까? 그래, 이거 해. 이렇게 돼. 이게 기본 상차림비.
너무 맛있잖아. 응.
여기 있어요.
이거 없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honey가 위험해. 엄마가 해줄게. 알았지? 조금만 기다려줘. 조금만 기다려줘. 자, 호박 쪽. 와. 짠! 잘 놀자. 아니, 고기. 우와.
밥 줄게. 숑.
엄마 밥. 이거 밥도 엄마 줄게.
하나. 손으로 먹고 싶어? 네.
그렇게 먹고 싶었어? 아, 우와.
이거랑
야, 이 배고프면 내 혼자서 다 먹을 수 있겠어.
아, 일어나. 이모 도와줄게. 일어서.
덥다. 아, 진짜. <laughs> 너무 더워. 아니, 바람은 부는데 덥다 뭔가.
오늘 운동 무슨 맛인지도 몰랐지?
깜빡이 여기 올래?
눈 감고 찍은 사진 장난스러운 표정 하나 둘 셋 하고서 손가락을 또 Talk that shit on your lips.
아무리 귀를 막아봐도 자꾸 맴돌아 듣고 싶지 않아 몸부림쳐도 매일 듣는 노래.
자, 이제 마지막 무대를 여러분께 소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허니가 카페에서 자는 동안 이모들이 공연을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허니가 깨버렸어요. 이모들 찾으러 갑니다. 이모들아, 이제 좀 가자. 이모들아! <laughs> 허니가 더 연예인이야! 이모! 이모들아, 어디 가니? 아, 진짜 이 챙겨 애기들이 대체 몇 명입니까, 제가 지금? 어? 허나 이모들 어디 갔니 도대체? 다 왜 이렇게 뛰어가는 건데? 하다 참말로. 어디 갔지? 찾았다, 요놈들. <laughs> 요놈들아. 이모들이 저기서 나오겠죠? 응? <laughs> 허니 보고 안녕해줬어, 허나. 갑자기 허니한테 안녕해줬어. 누군지 모르겠지만 예쁜 이모 고마워요. 나는 카페에 있으면서 아이폰 샀어.
카페에서 우리 봤어?
어?
언제?
<laughs> 아이폰 샀어.
샀어?
하하하.
몇 기가 샀어?
1테라.
언제?
나 그래서 이제 오래 쓸라고.
안 내
안녕. 즐거웠다, 올림픽 공원.
안녕.
띵! 가가지고 허니 혼자 해봐. 알았지?
일어나게.
우와! 아, 귀여워! 아니면 이렇게 해서 입히던지.
그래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까만 잠바.
괜찮은데?
딱이지?
어.
자동 25,000원 하고요.
<laughs> 진짜 많다. 야, 이거 먹어가자.
안
제짜리잖아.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언니? 안 됩니다. 어! 어!
No.
걱정했더니 쌓여있다. 하하.
포장. 이거 엄마도 포장.
그래. 아, 나간 게 아니었네. 다행이다. 헤헤. 뭐야? 맛있어? 버섯 진짜 많이 들어. <laughs> 진짜?
귀여워, 귀여워. 맘맹고. 맘밍고? 맘밍고?
언니, 엄마 주먹밥 만들고 있는데 먹어볼 사람.
해나.
이거 다 부셨다.
여긴 김 뿌리고, 여긴 먹고 있고요. 여긴 청소 중이고요. 반수 먹는다며?
아니, 분짜 먹으면 반새우 안 먹고. 그럼 이렇게 한다? 이렇게 먹어보자. 아, 그래서 적당히 먹자. 왜냐면 뒤조로 먹어야 되잖아.
응. 여기는 가능하겠지?
언니 이제 오픈했다.
언니가 가볼래?
어, 11시 반.
언니야 가봐봐.
어디?
위에 2층. 야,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여기 좀 크지?
여긴 크다. 다행이다, 그래도.
아하하.
그래, 큰데 가자, 큰데.
맛있다. 맛있게 맵네. 여기 왜 안 유명한 집이야? 귀여워. 응.
입술이.
초코 먹고 싶은데?
초코랑 이 하양이 먹을까?
어, 베스트래. 베스트 먹어보자.
잘 된다.
아, 이게 나 꾸덕한 게 아니었네.
꾸덕한 거야?
먹어보고 맛있으면은
포장해가자. 됐을까?
짠. 그냥 오 이런 맛은 아니야.
이거는 한 입 먹을까? 이모랑 나눠 먹기야? 우와.
한 신발?
구경 가보자. 여기 예쁘다.
잘하던데 이모들? 또 해줘.
엄마께. 빠방.
응?
빠방.
언니 안녕해줘. 안녕.
이모 안녕해줘. 이모 안녕. 간다 간다. 가. 하나, 우리 다시 이모한테 가자. 이모 좀 전에 빨리빨리 했는데. 왜 왔어? 왜 왔어? 나 진짜 깜짝 놀라 조용히 했어. 아니 왜 왔어?
하고 와.